어디시다고요?
신청하신 대출 금액, 고객님 신청하신 대출 금액 500만 원, 승인 금액이 800만 정도 나오셨고요.
어디신데요?
현재 통화 가능하세요?
어디시다고요?
우리 캐피탈입니다, 고객님.
예, 예.
신청하신 대출 금액 500만 원, 승인 금액이 800만 정도 나오셨고요. 현재 통화는 가능하세요, 고객님?
예, 예.
대출 기한은 1년에서 3년 약정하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연금리는 17%입니다.
예.
중도 상환 가능하고 중도 상환 시 수수료는 전혀 발생이 안 됩니다, 고객님.
예, 예.
대출 기한은 몇 년으로 해드릴까요?
얼마 얼마 있습니까?
12개월부터 36개월 약정하고 사용하시면 좋으시거든요, 고객님.
36개월이요.
36개월로 약정해드리고요. 800만원 승인금액 다 쓰시건가요, 고객님?
예, 예.
달달의 원금과 이자가 28만 5,222원입니다. 부담 없으시고요, 고객님.
예, 예.
현재 직장상의 큰 변동이 없으시다면 추가 서류는 두 번 다시 번역 필요까지는 없거든요, 고객님.
예, 예.
일단 확인해보니까 신용 상태는 썩 좋은 편이 아니시더라고요, 고객님.
예.
신용 등급은 7등급으로 머물고 계시고 저희 건수는 편의상으로 35건 과다조회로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사전에 알고 있으세요, 고객님?
예, 예, 예.
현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희 쪽 전산팀 쪽으로 열람 신청하신 뒤 저희 건수 같은 부분은 다 초기화를 해서 원상 복귀하신 뒤 진행을 도와드립니다. 비용은 전혀 발생이 안 되고요, 고객님.
예, 예.
일단 혹시나 저희 쪽으로 진행한다고 하셔놓고 개인적 사정이라든가 중도 취소하시면은 저희 쪽 업무상에 큰 지장이 되시잖아요. 일단 신용 등급도 안 좋다 보니까 회사 통로 쪽으로 중도 취소 안 하시겠다는 보증금 20만원 발생되는 부분이고요.
아, 예.
고객님 앞으로 정확하게 800만원 대출.
보증금 넣어놓고는 안 하겠습니다. 예, 취소해 주세요.
고객님 일단은 자금, 아니 고객님.
예. 예, 취소해 주세요.